업데이트가 진행되는 과정을 허드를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HUD 환경 설정을 통해서 조도 센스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센서 설정을 이렇게 원하는 대로 맞출 수 있고요. 볼륨의 크기도 원하는 대로 지정을 할 수가 있고, 현재 시간 안내라든지 승용차, 그 다음에 음성 안내로 할지 비프 안내로 할지 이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조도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자, 조도를 이로 변경한 후에는 반드시 밑에 설정 보내기를 세팅을 해주게 되면 HUD 액정에 변경된 조도값이 보이게 되고요. 자, 실제로 이제 적용을 해보면 적용된 상태를 보면 훨씬 밝아진 게 눈에 보이게 됩니다. 이번에는 소리, 볼륨의 크기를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으로 바꾼 후에 설정 값을 보내게 해보겠습니다. 소리가 훨씬 커진 게 들리죠? 요거는 액정에 표시되지는 않습니다. 자, 없는 유에스비 포트가 기본으로 없는 포, 음, 곳에는 이렇게 단자를 설치를 되어 있다면 여기 유에스비 포트에 어, 꽂아주시면 됩니다. 젤 패드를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향으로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이나비 앱을 켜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내를 시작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단속에 주의하세요. 사백 미터 앞 경로상 최저가 주유소가 있습니다. 잠시 후 과속 신호 단속에 주의하세요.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앱에 연동해서 지금 사용 중입니다. 음성 안내 받고 있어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팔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유턴입니다. 사백 미터 앞 경로상 최저가 주유소가 있습니다.
저 앞에 카메라 있거든. 어? 소리가.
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삼백 미터 앞 푸른마을 사거리에서 정자 삼동 행정복지센터 방면 우회전입니다. 오백 미터 앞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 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단속에 주의하세요.